경치 좋다. 여기야, 여기. 여기부터 이거랑 저 뒤도 아니고 이게 다야, 이거. 눈으로 안 보이게 요 정도는 필지가 지금 나눠져 있는데 18평이. 근데 여기서는 구분은 안 되기 때문에 446평. 446평이 이 모양 그대로야. 요렇게 요렇게 하는 요 땅이야, 요 땅. 경계는 대충 둘러봐도 돌담 경계하고 거의 일치하는 것 같아. 한번 둘러볼까? 요즘은 그 카카오 맵 있지, 어플이잖아. 카카오 맵에 GPS 기능들이 다 있기 때문에 네이버 지도도 마찬가지. 그런 GPS 기능을 잘 활용하면 거의 경계를 확인할 수가 있어. 이렇게 거의 일치해. 며칠 전에 그 측량 기사님을 분할 측량할 때 내가 만났는데, 요즘은요 이런 게 너무 잘 나와서요. 가자. 뭐 경계는 이 정도만 확인해도 충분할 것 같아. 거의 돌담하고 일치. 대정 쪽에는 마늘밭이 많지. 건축 가능해. 건축이 가능한지를 보려면 첫 번째는 도로 조건이 만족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상하수도거든. 그래서 상수도, 그 다음에 오수관을 처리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오수관에 연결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정화조로도 건축 허가가 가능한지, 그 다음에 전기, 이런 부분들을 봐야 되는 거지. 첫 번째로 도로 조건은 충분히 시도유지 도로에 지금 정확하게 지적도상으로 접해 있기 때문에 전혀 그런 부분들은 제약이 없다. 오히려 여기가 지금 해안도로 주변은 특화 경관지구라 그래서 옛날 말로는 수변 경관지구라 그러는데, 경관이 워낙 좋다 그러면 그걸 해치는 건축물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 그래서 건축물 같은 경우에도 심의를 받게 한다든지.
일반적으로 건축 허가 설계해 가지고 건축하는 거하고 다를 수가 있어. 그래서 좀 더 까다롭지. 왜냐하면 이 경관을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건축 허가 시 더 꼼꼼하게 보겠다는 게 취지거든. 지금 여기는 내가 살펴보니까 오수관이 앞에 공공 오수관, 공공 하수관이 지나가진 않거든. 반드시 시청에다가 시청 상하수도과에 물어봐야 돼. 오수관을 끌고 와야 되는지, 끌고 와야 되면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어디에 있는지, 오수관을 끌고 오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은 정화조 매립으로 가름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 다른 뭐 단독주택 할 건 아닌 것 같고, 근생 이쪽이 서쪽 바다잖아. 그래도 서쪽 바다니까 이 돌고래 떼들이 자주 나와. 여기 해안도로는 차를 그 앞에 자유롭게 댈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또 경치보다도, 또 경치보다는 아닌데 경치만큼 또 중요하기도 하지. 그런 게 편해야지 사람들이 결국은 주거용이 아니라 뭐 상업용으로 근생 용도잖아. 이 한국 영상을 보면 알지만 대부분의 밭들이 1000평이 넘어가. 여기 다 해안 쪽에 마늘밭이기 때문에 1000평, 1500평 이렇게 되거든. 근데 이게 지금 446평이기 때문에 면적이 작은 쪽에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거 뭐 근생짓고 하는데 1000평 넘어가는 큰 밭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 이 정도 면적이면은 그 면적면에서 희소성이 있는 것 같아. 해안도로에 접해 있고 길게 접해 있고. 일행 남파 뭐야 이거, 남파 의생자 기념 기 춘 뭐야 이거.